안녕하세요. 공유오피스 디벨롭위드입니다. 오늘 알아볼 선수는 바로 한화 이글스의 안방마님 최재훈 선수입니다. 사실 저는 뼛속까지 한화 팬인데요. 그 중에서도 최재훈 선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왜냐고요? 이야, 정말 드라마틱한 선수거든요. 실력은 물론 인성 모든 걸 갖춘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재훈 선수는 신고 선수로 두산에 입단했어요. 당시 두산에는 양의지라는 엄청난 포수가 있었죠. 자연스럽게 빛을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묵묵하게 정말 꾸준하게 연습하면서 자신의 기회를 기다렸죠. 그러다 한화 이글스로 트레이드. 드디어 최재훈 선수에게 기회가 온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안정적인 수비와 쏠쏠한 타격으로 팀에 공헌하면서 에프에이 대박까지 터뜨렸습니다. 이야, 진짜 감동 스토리 아닌가요? 지금은 한화 이글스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입니다. 단순히 야구만 잘하는 게 아니에요. 눈에 띄진 않지만 후배 선수들을 진심으로 다독이는 리더십도 갖췄습니다. 궂은 일도 마다하지 않는 성실함까지. 최재훈 선수는 정말 전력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수치로 드러나는 기록 외에도 팀에 헌신하는 그의 자세는 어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미래를 밝혀줄 등불 같은 존재라고나 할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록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타율 영 점 이팔육, 홈런 한 개, 안타 칠십칠 개, 타점 삼십오 점, 출루율 영 점 사일사. 포수로서 정말 훌륭한 성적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사구인데요. 무려 열일곱 개나 됩니다. 그만큼 상대 투수들이 까다롭게 생각한다는 증거겠죠. 최근 십 경기 기록은 더 놀랍습니다. 타율이 영 점 삼육사까지 올라갑니다. 역시 중요한 순간에 한 건 해주는 클러치 능력이 돋보이는 선수입니다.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사실. 최재훈 선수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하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자기 관리가 철저한 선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이천이십사 시즌 한화 이글스 사십칠 회 매진이라는 대기록도 세웠는데 최재훈 선수의 인기 또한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최재훈 선수 정말 멋지지 않나요? 가을 야구의 우승으로 갈 수 있도록 많은 활약 바랍니다.